데이터, 에이아이, 클라우드를 활용한 엔지니어링 설계 자동화, 엔지니어링 빅데이터 플랫폼이 만들어갑니다. 엔지니어링 빅데이터 플랫폼에는 산재되어 있는 엔지니어링 지식 정보들이 통합되어 있고, 엔지니어링 기획, 설계, 발주, 각각의 단계별로 공공 데이터들이 가득하죠. 이렇게 모인 데이터들은 에이아이를 활용한 엔지니어링 설계 자동화를 위한 소중한 자산이 됩니다. 엔지니어링 빅데이터 플랫폼은 인력을 양성하고 효율적인 설계 활동을 지원하여 기업의 비용을 절감하고 엔지니어링 산업의 경쟁력을 높이고 있습니다. 엔지니어링 빅데이터 플랫폼과 함께 하시면 어떤 혜택이 있는지 볼까요? 발주 공고 확인, 설계 사전 검토, 대가 산정, 실시 설계 등 엔지니어링 기업의 업무 흐름에 따른 다양한 서비스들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엔지니어링 프로젝트 서비스를 통해 정보를 한눈에 조회하여 발주 공고의 적시 확인이 가능하고, 기존 실시 설계 산출물에 대한 맞춤형 에이아이 검색을 활용하여 설계 아이디어를 편리하게 얻을 수 있습니다. 이는 방대한 엔지니어링 산출물과 전문 자료들에서 기업들이 원하는 정보를 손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표준 품셈을 기반으로 엔지니어링 프로젝트의 사업 대가와 원가를 다양하게 계산해 볼 수도 있고, 실시 설계에 반드시 필요한 비아이엠 라이브러리와 엔지니어링 소프트웨어 활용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비아이엠 라이브러리는 도로, 교량 등 설계에 필요한 핵심 속성 정보를 포함하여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고, 엔지니어링 소프트웨어를 활용하여 토목 구조와 동역학, 충돌, 내진 성능 등 다양한 설계, 해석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도로 설계를 할 때 토지 성격과 법령을 기준으로 인허가 리스크를 사전에 분석해 볼 수도 있고, 엔지니어링 기업들이 클라우드를 활용하여 자유롭게 데이터를 저장하고 활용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엔지니어링 빅데이터 플랫폼이 꿈꾸는 미래를 소개해드릴게요. 엔지니어링 데이터와 클라우드가 만나면 보다 편리하게 지식과 정보를 활용할 수 있고, 엔지니어링 데이터와 에이아이가 만나면 자동으로 오류를 찾아내고 보다 최적화된 설계 결과물을 만들 수 있겠죠. 엔지니어링 기업들이 디지털 전환을 통해 글로벌 경쟁력을 확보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이전에 없던 가치를 창조하는 새로운 비즈니스를 만들 수도 있죠. 엔지니어링 빅데이터 플랫폼에는 국내 다양한 엔지니어링 기업들이 모여 데이터를 생산 제공하고 있으며, 정부와 공공기관이 함께 협력하여 보다 나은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엔지니어링 빅데이터 플랫폼은 다양한 데이터와 에이아이 그리고 클라우드를 활용하여 지능화와 자동화를 기반으로 엔지니어링 산업을 고부가가치 산업으로 변화, 발전시키고 국내 엔지니어링 기업들과 함께 디지털 경제를 만들어갑니다.